한동훈 후보는 본인 입맛에 맞는 언론사들과 인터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저는 전혀 주목하지 않았던 부분을 우리 변희재 주필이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는 한 대목이 있어서 그 대목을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어. 네. 네.
조선일보와의 인터뷰 한 장면 함께 보시죠.
일단 지금 전쟁 같은 총선은 끝났고 정치를 해야 될 때입니다. 그렇지만 범죄자에 대한 처단이 필요하다는 국민들의 기본 상식이 흔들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의 상대방이 될 것이고 설득하고 대화하고 필요할 땐 설득당하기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당연합니다. 저는 정치인 아닙니까?
네, 야권과의 관계에 대한 질문이었거든요.
음. 네.
그런데 뭐 설득 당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저는 정치인 아닙니까? 뭐 이런 말 굉장히 그냥 원론적인 얘기 아닙니까?
음, 지금까지 장관이 법무장관 하면서 정말 수십 번에 걸쳐서 이재명 대표 등등 송영길 대표에서 막 범죄자라고 막 낙인 찍었었고, 근데 또 체포동의안만 올라왔다 하면 원래 법무장관은 검사가 아니에요.
중범죄자.
국무위원이기 때문에 전달만 해야 되는데 건국 이래 유일하게 한동훈만 자기가 직접 써가지고 검찰이 준 그 체포동의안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써서, 예를 들면 이건 수사자료를 봤다는 얘기입니다.
네. 어. 아.
마치 검사가 피고인에게 구형 내리듯이 이재명 대표에게 잡범이 아니라 중범죄자라고 딱 그런 식으로 해왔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해왔는데 총선 끝나니까 이제 그 범죄자들과 자기는 대화를 하겠다 그러면은 그동안 뭡니까?
어. 네.
일 년 육 개월 동안 한 게.
어.
그리고 지금 한동훈의 그 팬덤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게 사실 그거예요. 야당 대표들 범죄자로 찍고 모욕하고 조롱하고 이걸로 팬을 형성했는데 이제 그걸 깡그리 버리고 이재명 조국과 대화하고 화해하고 뭐 한다.
음. 아, 그렇겠죠. 네.
지지 기반이 무너지는 거야, 한동훈 대선 이거는.
아.
그리고 나머지 세 명 전제 나경원하고 원희룡이 윤석열과 관계를 떠나서 어쨌든 야당과에 대해서 이재명과는 끝까지 싸운다는 게 전체적인 건데, 지금까지 가장 그렇게 이 여야 관계를 틀어놨던 사람이 자기가 혼자 딱 빠져가지고 잘 살겠다 이거잖아요.
음. 음. 자, 그러면 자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그동안이 한동훈 후보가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저는 매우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음.
음. 민주당이랑 너무 잘 싸우고 막 조롱하고 깐족대고 그리고 이재명 중범죄자라고 하고 잡아 넣을 것처럼 하고 그래서 인기 많았던 거는 맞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지지 기반을 무너뜨리면서까지 이렇게 이제 나는 민주당과 타협하고 심지어 나는 설득 당할 자신도 있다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뭐라고 봅니까?
무너뜨려. 저는 지금까지도 그걸 봤는데 이 김영철 탄핵 특검 민주당이 추진하는, 네, 그, 그, 그러니까 한마디로 김영철이가 이 위증교사했다는 건데 김영철의 직속 상관이 한동훈이었기 때문에 엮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거보다는 스케일은 작지만 어째, 어쨌든 한동훈의 정치적으로 개망신을 줄 수 있는 조국 신당이 하는 저 한동훈 특검, 한동훈 특검 뭐 딸의 입시 비리 이런 것들이요.
아, 장시호 녹취에 등장하는 김영철 검사. 아, 특검 때. 예. 어. 네, 발의됐습니다.
아마 조국 교수보다 더 지저분하게 한 게 많이 느껴지는데 이제 그런 거 드러나면 정치가 사실 끝나죠.
어.
뭐 범죄는 그렇게 크지 않다 하더라도 이게 지금 동시에 진행되고 있잖아요.
음. 네.
민주당하고 조국 신당. 이 두 개면 저는 한동훈은 좋게 정치적 생명 끝난다고 보는데 하필이면 이제 오늘 이제 이게 나온 게 과연 이 김영철 특검 청문회를 하게 됐을 때 가장 중요한 인물은 장시호인데 지금 장시호가 엘에이에 있는 걸로 다 알려졌잖아요.
아. 음.
음.
저는 공수처가 이 통하고 있다고 알았는데 이십사일 날 유월 이십사일 날 공수처에 와서 수사를 받았다고 지금 속보가 떴어요.
지금 나왔네, 실제로.
채널 A, 채널 A에.
어,
예.
깜짝 놀랄 기사네.
귀국해서?
한국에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지금.
어.
어, 실제 지금 보도가 되네요.
근데 이 채널 A는 원래 한동훈하고 아주 이 가까운 그 법조팀은 그, 그 기자 있잖아요. 같이, 같이 그 음.
네, 네, 네.
고발사주 연결된 기자 때문에 아, 고발사주가 아니고 뭐지 그 같은 검은
네, 네. 아니, 아니, 고발 사주가 아니고 검언 유착.
가만히
샤워가.
어.
그러니까 채널 A 법조팀은 한동훈은 거의 완전 밀착돼 있는데 지금 한동훈이 가장 원하는 기사가 나왔어요. 지금 장시호 기사는.
아, 자, 요거는 정리하고 가야 돼.
근데
왜냐면 자, 공수처에서 장시호를 소환 조사를 했나 봐요.
네.
그런데 장시호가 여기에 대해서 어떤 발언을 했냐면은 <laughs> 보고 있는데 또 지워버리네.
네.
어, 검사가 증언 연습시킨 적 없다. 다시 말해 이것은 김영철 검사에게 딱 좋은 발언이고 더 나아가면은
아.
음.
한동훈 후보에게도 좋은 발언이 나온 거죠.
음.
그러니까 그것만 딱 뽑았었어요, 채널 A가.
네.
근데 이 공수처가 눈여겨보는 건 그게 아니고 이미 위증 판결 나왔던 태블릿 조작 사건, 그러니까 장시호의 발언이 이미 거짓이라고 법원에서 판결 나온 그 건하고 삼성 프로포폴, 이재용 프로포폴 문제하고 김영철이 어떻게 승진할 거를 미리 알았냐 이런 문제는 상당히 크게 있는데 이거 지금 다 빠졌어요, 기사에서.
음, 음. 네. 아, 어.
제가 알기로는 공수처가 지금 그걸 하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가장 편한 것만 지금 써준 거야, 채널A는.
아, 아, 네네.
장시호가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만.
아.
음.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한, 이제 장시호 국내 들어왔다고 알려졌잖아요.
어.
만약에 국회에서 장시호 소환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와, 이거 난리 날 것 같은데.
국회 소환하면은 자료 다 갖고 있어요.
어.
민주당 법사위가 다 줬습니다, 저희가. 예, 다 줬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뉴탐사조하고.
어, 어. 와, 이거 대박인데?
제가 얘기한 거를 장시호한테 물어봤을 때요. 그냥 장시호 자폭하거든요. 그러니까 끝나는 거야, 한동훈은 이제 특검 열려버리, 특검 청문회 열려버리면은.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한동훈 입장에서 이거 막는 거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 무수로 막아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본인이 당대표가 되면 야당의 협조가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야당과 대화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군요.
거의 굴복 수준이죠.
아, 굴복 수준이다.
음. 아니 우리가 뭐 지도자가 상대방하고 대화해보겠다 이건 얘기할 수 있는데 설득 당해보겠다, 설득 당해보겠다는 표현을 씁니까?
어. 음. 어. 아, 그런 표현은 잘 안 쓰지.
어? 아니 이재명 대표 그렇게 범죄자로 까더니
아.
어.
설득 당하겠다 이재명 이런 표현을 썼다는 얘기는 굉장히 조바심을 내고 있는, 조바심. 빨리 지금 막아야 되는 거야.
아.
이재명 만나고 조국 만나서 슬라이딩 태클 이거 자기 거 막아야 되는 겁니다.
어.
이거.
어.
아, 그러면 지금 한동훈 후보는 친윤 또는 용산에서 자기 때리는 거는 뭐 크게 아프지도 않고.
지금 어디서 오늘자 이제 보수 논객들이 이걸 보고 여러 명 얘기했는데 한동훈은 친윤 반윤 다 필요 없다.
네.
오직 지 혼자 살겠다는 것밖에 없다. 이걸 이게 정리가 된 거예요.
아.
이제 보수에서는.
아, 그래요?
아예 뭐든지 팔아 넘겨가지고 지 특검하고 이 탄핵만 막으면 된다.
네.
그것만 머리를 차했다 해서 지금 아마 성명서가 아마 다음 주에 나갈 겁니다.
어, 아니 근데 진짜 이 장시호 씨가 만약에 국회에 나오게 된다면 음. 이게 물어볼 수 있는 것들이 진짜 많거든. 그리고 답하기 애매한 게 많아요.
음.
어떻게 인사 발표 나기 전에 너는 친구한테 검찰 인사에
음.
아.
대해서 미리 얘기를 할 수 있었느냐? 그 누구를 통해서 알았느냐?
어. 음.
이런 거는 사실 대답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수사가 이게 한 번에 안 끝낼 겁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수사를 갈 텐데 채널에이가 급하게 가장 얘기하기 쉬운 것만 딱 뽑아가지고 일 끝난 것처럼 지금 조작 기사를 써버린 거죠. 이게 이걸 써버린 거죠. 근데 선, 뭐 조작 기사인데 하여튼 뭐 선택 기사인데 근데 그럼 장시호 입장은 뭐냐?
음, 선택 기사. 네. 시사 선택 기사. 네.
장시호는 지금 한동훈과 김영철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희가 뒤집어 쓰려고 그러냐? 그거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거 아니고요.
그랬으면 들어오지도 않죠.
어.
전혀 공수처하고 소통이 문제 없이 되고 있었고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잖아요. 생각보다.
음.
어, 그거 어떻게 봐요? 그거를 어떻게 해석해요?
그거는 장시호는 양다리 걸치고 있는 겁니다.
아.
너희들 누가 나한테 잘해줄래?
아.
어?
<laughs>
아.
근데 어쨌든 분명한 거는 장시호는 위증교사를 당했다 그랬을 때가 가장 안전하죠.
아, 본인 입장에서는.
음. 처벌을 거의 안 받을 수 있는, 왜냐하면 구속된 피의자가 특별검사들이 협박했다 어쩔 수 없다 이러면 면책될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이미 위증 걸렸어요.
네.
태블릿 피씨 위증 걸렸는데 내가 그냥 알아서 했다 그러면은 모해 위증죄에서 징역 십 년이기 때문에
음. 어.
음.
저는 이거 볼 것도 없이 장시호는 돌아서게 돼 있다고 봅니다. 예.
아, 본인을 살 수 있는 바, 방법은 그거밖에 없다고 보시고.
예. 예. 근데 오자마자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들어왔고 한동훈 뭐 기겁했을 겁니다.
음.
장시호 들어온 거에 대해서.
아.
<laughs> 이제 계속 가고 이제 민주당도 알았잖아요.
<laughs>
장시호 들어왔네. 그러면 그냥 청문회 열면 되는 거예요. 바로 이제.
야, 이거는 음. 앞으로 굉장히 큰 뉴스가 될 거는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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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